두릅을 심기 위해서 잡초 매트를 지금 깔고 있어요. 안 힘들어? 이렇게 두릅을 군데군데 심고 이렇게 잡초 안 나오게 다 이렇게. 그런데 이게 보통 일이 아니네. 이제 끝이 보이네. 와, 막내 아들과 친구. 와, 너무 수고 많았어. 이제 끝이, 끝이 보여.
대나무도 있었네 여기에. 끝이 보여, 끝이.
이 골골마다 핀을 박아서 고정하고.
야,
아, 오케이. 오케이.
두릅 여기 물이 없기 때문에 산이라 밑에서 이렇게 물을 끌어, 물을 물통에 담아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, 이렇게 물을 저 호스로 주고 있어요. 여보, 여기 좀 봐요. 아이고 허리야 해야지. 거의 끝이 보이죠? 이제 크로스로 깔고 이렇게 두릅을 심은, 심은 데다가 이렇게 물을 주고 있어요. 고랑으로 걸어가니까 좀 힘드네요. 여기 열심히 물을 주고 있고, 아이고, 고랑으로 걸어가니까 힘드네. 아, 저기 우리 막내 며느리가 두릅을 심고 있어요. 아, 대단하죠? 여기까지 와서 두 시간 넘게 걸려서 와서 두릅을 심고.
이렇게 남자들이 깔아놓은 검정색 천 사이에 오 센티미터 정도 살짝 팝니다. 일자로 넣어줍니다. 이렇게 심으면 끝입니다.
수고가 많습니다. 우리 막내 아들하고 막내 아들 친구 먼 길을. 아,